지금 시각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KBS.
계명산의 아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충주라디오 계명산의 아침 장혜진입니다. 음성군 대소면에서 화학물질 누출 사고가 발생한 지 사흘이 지났지만 긴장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음성군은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해 사고 현장을 통제하고 추가 유출을 막는 데 온 힘을 쏟고 있는데요. 유관기관 백오십여 명이 투입돼 외부로 새어나온 화학물질을 모두 수거하고 지하 저장시설에 남은 오백 톤가량의 물질도 곧 회수할 예정입니다. 다행히 큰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인근 공장 근로자와 주민들의 건강 이상과 또 농작물 피해 우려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충주 화학재난 합동방재센터는 다음 주 유관기관과 함께 합동조사단을 꾸려 본격적인 원인 조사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이번 사고를 통해 우리 지역의 화학물질 안전관리 체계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되는데요. 잠시 후 계명산 포커스에서 도내 화학물질 누출 사고의 현황과 재발 방지를 위한 그 과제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삼십일 목요일 계명산의 아침. 네, 사람과 현장에서는 단양군의 제삼 회 건강한 어르신 선정 소식 전해드리고요. 소비지능 업 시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날씨부터 알아보죠. 청주기상지청 강주은 예보관 연결합니다.
네, 오늘과 내일의 날씨입니다. 오늘과 내일은 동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오늘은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으며 내일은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십칠 도에서 십팔 도의 분포를 보이겠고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육 도에서 칠 도, 낮 최고 기온은 십구 도에서 이십 도의 분포로 내일까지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안팎으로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오전까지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충주 현재 기온은 사 점 오 도, 습도는 구십삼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
네, 계명산 포커스 시간입니다. 앞서 언급드린 대로 도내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는 화학물질 사고의 위험성과 또 예방 대책에 대해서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안전건강연구소 김정수 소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최근 도내 산업 현장에서 유해 화학물질 노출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음성의 한 공장에서 노출된 물질이 비닐 아세테이드 모노머라고 하는데요. 이 비닐 아세테이드 모노머, 어떤 물질이고 또 인체나 환경에는 얼마나 위험한 물질인가요?
예, 비닐 아세테이트 모노머는 이제 접착제나 도료, 플라스틱 원료로 쓰이는 인화성, 휘발성이 강한 물질인데요. 냄새가 그 달콤한 냄새가 나고 또 색깔은 없는 그런 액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우리가 이제 호흡을 통해서 노출이 됐을 때 호흡기 자극이나 인후통이나 두통이 나타나고 피부에도 또 노출이 되면 또 발진이나 자극, 가려움증, 또 눈으로 접촉할 때는 또 자극이나 발적, 통증, 심한 경우에 이제 시력상실 위험도 있고요. 국제암연구소에서는 이비군이라고 해서 인간에게 발암 가능성이 있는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또 신경계라든가 생식독성, 또 수생생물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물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이번 사고로 주민 이십여 명이 구토와 호흡곤란으로 병원 치료를 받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화학물질 사고가 나면 피해 범위가 상당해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화학물질의 이제 영향 범위는 그 어떤 형태로 이제 가느냐에 따라서 다른데요. 이제 대기 중으로 나갈 때는 바람의 속도라든가 방향 등에 따라서 또 영향 범위가 달라지고, 또 일부는 수계로 유입됐을 때는 하천 물의 흐름 속도에 따라서 영향 범위가 많이 달라지는데, 이번에는 대략 오백 미터 범위에서 지금 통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이전에 그 같은 물질인데 그 인천 서구에서 어, 발생한 사고 같은 경우에는 하천으로 유입이 돼가지고 인근 지역 주민들이 굉장히 크게 그 고통을 받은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음, 같은 화학물질이더라도 뭐 바람이나 유속에 따라서 그 범위가 달라지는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요즘 들어 또 이런 화학사고 소식을 자주 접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뭐 전국이나 혹은 뭐 충북 지역에서 화학사고가 어느 정도 발생되고 있나요?
예, 화학물질 안전원 통계를 보면 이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그 현황을 보면 전체 사고는 이제 천이십칠 건이고 그 가운데서 충북 지역이 육십육 건으로 한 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되는데요.
네.
이제 사고 원인별로 보면 전국적으로는 안전기준 미준수가 이제 사백육십사 건 사십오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고요. 그 다음 시설 결함이 삼백칠십 건 삼십육 점 영 퍼센트, 운송 차량이 백팔십사 건 십칠 점 구 퍼센트 이제 순인데요. 충북 지역 통계를 보면 전국과는 조금 다르게 시설 결함이 이십구 건으로 이제 사십삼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고, 안전기준 미준수가 이십육 건 삼십구 점 사 퍼센트, 운송 차량이 십육 점 칠 퍼센트 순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네. 음.
또 사고 형태로 보면 누출 사고가 전국에서 보면 칠백칠십, 칠백구십칠 건으로 이제 칠십칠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고, 충북에서도 오십 건으로 칠십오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어서 누출 사고가 전체적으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화재는 전국으로는 팔십이 건 팔 점 영 퍼센트, 충북은 일곱 건 십 점 육 퍼센트, 폭발은 전국 칠십일 건 육 점 구 퍼센트, 충북은 한 건 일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전체적으로 누출 사고가 가장 그 사고 형태에서는 큰 비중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그 사고 원인을 파악해 보는 게 가장 중요해 보이는데 일단 전국적인 통계를 보면 그 사고 원인이 안전기준 미준수가 가장 높았고 이와 좀 별개로 충북 지역 통계는 시설 결함이 가장 높게 나타났고요. 사고 형태를 보면 누출 사고가 가장 많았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사고마다 원인은 다 다르지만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공통된 문제나 혹은 패턴이 있을까요?
예, 그 음성군 사고도 이제 뭐 며칠 전에 사고가 또 있는데 또 바로 또 사고 나타난 원인을 보면 대체로 사고 원인에 대해서, 어, 제대로 진단과 처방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사고가 반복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그 사고 원인을 진단할 때 기술적인 측면, 표면적인 원인만 대체로 진단하고 멈추기 때문에 그 사고 발생을 그 재발을 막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실제 제대로 근본적 원인을 하려면 그 화학안전 문화에 대한 진단을 통해서 어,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진단을 해야 이런 반복적인 그 발생을 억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사고 조사할 때 기술적인 진단뿐만 아니라 이 화학물질 취급하는 그 사회의 그 사업장의 그 체계, 또 문화, 또 사고에 대한 인식, 이러한 것들에 대한 진단도 함께 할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음. 네. 어, 그리고 특히 중소기업이나 소규모 공장들이 그 안전관리 면에서는 더 취약하다는 지적도 있더라고요. 실태는 어떤가요?
예, 맞습니다. 그 실제 이제 중소기업이나 소기업이 취약한 것도 사실인데 법적으로도 사업장 규모라든가 종업원 수 기준으로 또 예외로 많이 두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는 부분들도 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에서 어, 개선이 되기보다는 문제가 어, 지속적으로 남아있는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예외로 하는 것보다는 수준을 높이고 어, 거기에 필요한 지원을 통해서 또 개선을 해나가고 또 물류 체인을 통해서 그 대규모의 이제 사업장에서 공급받는 특성을 갖고 있으니까 이러한 과정에서 또 개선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으로 소규모 사업장 중소기업에 대한 실질적인 개선이 좀 필요합니다.
음. 네. 음. 네. 예. 이게 유해 화학물질이 산업 전반에서 광범위하게 쓰이다 보니까 근본적인 사용을 막는 거는 사실 어려운 일입니다. 어, 결국은 사고 예방이 중요할 텐데요. 우리나라 화학물질 안전관리 체계는 어느 수준이라고 보시나요?
예, 현재 우리는 이제 많이 체계는 갖추고 있습니다. 환경, 기후에너지 환경부에서는 이제 기본 계획을 수립해서 오 년마다 이제 방향을 설정하고 있고, 어, 지자체에서는 화학물질 안전관리계획과 이제 화학사고 대응계획을 이제 수립하고요. 사업장에서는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를 작성해서 어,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유형적인 체계는 잘 되어 있는데 이제 실질적으로 어, 개별 사업장과 전체가 얼마만큼 현장에서 어, 작동이 되게 할 것인가, 이 부분에 이제 노력을 할 그 시점에 좀 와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기본, 기본적인 기준 틀은 잘 갖춰져 있지만 각각의 사업장이 그걸 얼마나 잘 지키느냐, 또 그 잘 지키는 문화가 얼마나 잘 조성되어 있느냐, 그것까지 잘 평가를 해야 된다라고 짚어주셨습니다. 아, 결국 이 사고를 줄이려면 기업뿐 아니라 지역사회 전체 협력이 중요할 것 같아요. 지자체나 주민 또 기업이 함께할 수 있는 실질적인 대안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지금 그 사업장뿐만 아니라 이제 주민과 연관되는 문제는 그 사고로 인한 영향도 있지만 법적으로 그 허용 기준치 안에서 배출되는 물질로 인한 만성적인 노출도 굉장히 큰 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 배출 저감에 대한 이제 노력을 좀 할 필요가 있는데, 현재 이제 배출 저감 계획서를 사업장에서 제출하면, 어, 화학물질 안전원에서 심사해서, 어, 통과되면, 어, 사업장에서 이제 저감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 어, 지역 이제 배출 저감 협의체를 구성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음. 네.
이 부분은 아직 그렇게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아서 좀 더 이 부분은 그 열심히 좀 더 발전을 시켜야 될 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음.
또 특히나, 어, 중요한 것은 이게 일상적으로 만성적인 노출 문제를 우리가 이제 저감하기 위해서, 어, 지역사회가 함께 노력해야 되는 그 시점에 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환경안전건강연구소 김정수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사람과 현장 시간입니다. 손민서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손민서입니다.
네, 벌써 시월도 거의 다 지나갔네요. 나이를 한 살씩 더 먹을수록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요즘 계속 들더라고요.
네, 요즘 트렌드 중 하나가 저속노화라고 하는데요. 어, 이런 트렌드가 있다는 게 정말 다들 건강에 진심이라는 게 느껴집니다. 사실 저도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참 다양한 노력을 하는데요.
네.
어, 운동도 웬만하면 일주일에 두 번은 꼭 하려고 하는데 <laughs> 이게 사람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요? <laughs>
이렇듯 건강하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어, 혹시 예진 아나운서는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또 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있죠. 저는 요즘에 비타민을 열심히 챙겨 먹고 있어요. 제가 <laughs> 새콤한 걸 넘어서 너무 시더라고요. 눈물이 날 정도거든요. 무튼 건강을 위해서 먹는다는 생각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네, 저도 그 예진 아나운서가 드- 먹는 그 비타민을 한번 받아서 먹어본 적이 있는데 어, 저는 실제로 살짝 눈물이 났습니다. <laughs> 이렇게 각자의 방법으로 건강을 챙기고 있는데 사실 건강을 챙기는 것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혹시 예진 아나운서 시월 이일 혹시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시월 이일이요? 무슨 날이죠?
바로 노인의 날입니다. 어, 지난 십삼 일 소노벨 단양에서는요, 제이십구 회 노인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건강한 어르신 선정패를 수여했다고 하는데요.
네.
벌써 삼 회째를 맞고 있습니다. 어떤 취지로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됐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단양군 보건의료원 김혜옥 주무관입니다.
단양군 민선 팔 기 군정 방향이 건강한 단양, 살기 좋은 단양인데요. 거기에 발맞춰서 지역에서 건강한 노후를 보내고 있는 어르신들을 발굴하여 노년생활의 모범 사례를 알리기 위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여덟 개 읍면이 있는데요. 그 읍면에서 남녀 각 한 분씩 열여섯 분을 저희가 추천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추천받은 분들을 대상으로, 어, 단양군 보건의료원, 어, 세계과 전문의가 건강 상태를 진료하여서 건강관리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검사하였습니다.
네, 어르신들의 삶에서 건강이란 무엇인지 또 그리고 그것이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의미를 가지는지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되네요.
네, 이번 건강한 어르신 선정 대상은 남성 기대 수명 팔십일 세, 또 여성은 팔십칠 세 이상을 기준으로 하였는데요. 읍면장의 추천을 받은 분들 중에서 연령과 대화 능력, 건강 상태와 걷기 활동, 노인 신체 활동 측정 등의 항목을 종합평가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전문의 진료와 위원회 심사를 거쳐서 남녀 각각 다섯 명씩 총 열 명의 어르신이 건강한 어르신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네, 선정되신 어르신들의 이야기 궁금해지는데요.
네, 아무래도 건강의 비결을 직접 들어보면 더 좋겠죠. 이 제삼 회 건강한 어르신 상장패를 수여받으신 천구백삼십칠 년생 박만규 씨가 전하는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오.
술, 담배 안 먹는 게 건강한 것 같아요. 일가는 그저 뭐 한, 농촌에 살기 때문에 농사일 조금씩 해요. 아이고, 저는 건강히 봐주시니 고맙다고 생각하는 거죠, 뭐. 아니, 나는 친구 다른 게 아니라 뭐 건강한 게 그저 첫째지요, 뭐. <laughs> 다른 게 있습니까?
아, 술, 담배 하지 않고 계속해서 뭔가 계속 신체 활동을 하기가 비결인 것 같아요. 평소 생활 속에서 몸을 또 아끼고 건강을 잘 지켜오신 그 결과가 아닐까 싶은데 또 건강하게 봐준다는 것에 고마움을 표현하시는 그 모습에서 어르신의 겸손함과 또 긍정적인 마음가짐까지 느껴집니다.
네, 올해로 팔십팔 세이신데요. 아직도 농사일을 하고 계시다는 게 참 대단했습니다.
네.
이 박만규 어르신께서는요, 이 젊은 세대에게 건강이 최고라고 조언을 해주셨는데요. 사실 건강하지 않으면 하고 싶은 일도 마음껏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무엇보다 이 미리미리 건강을 챙기고 예방하는 건강관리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바쁘다는 이유로 건강을 또 뒤로 미루는 경우가 요즘 정말 많잖아요. 하지만 결국 나 자신을 지키는 일이 가장 우선이라는 거를 또 새삼 깨닫게 됩니다.
네, 이번에 선정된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또 남자 최고령 어르신은 구십삼 세시고요.
네.
이 육이오 전쟁에 참전하셨던 분인데요. 또 지금도 경운기를 직접 몰면서 생활하신다고 하고요. 또 여자 최고령 어르신은 구십 세시고 또 사륜 오토바이를 타고 또 농작물을 가꾸면서 경로당에서 음식 나눔 봉사까지 꾸준히 실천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네.
또 이 밖에 수상자분들도요, 걷기 활동이나 텃밭 가꾸기 등 또 건강한 일상을 유지하고 계시는데요.
건강한 어르신 선정이 앞으로 스스로 건강을 챙기는데 또 좋은 동기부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지 이어서 들어보시죠.
안 그래도 저희가 구월에 간담회를 한번 했었는데요. 그때 제일 회 건강한 어르신으로 선정된 분이 본인이 건강한 어르신으로 선정되고 나니 계속해서 모범을 보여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드셨대요. 그래서 더욱더 건강생활을 실천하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어, 이 상은 단순한 상의 의미를 넘어서 지역사회 전반에 어르신들이 건강을 스스로 지키는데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 단양군 군수님 이하 단양군 보건의료원 직원 전체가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 유지를 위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어, 통합적인 건강관리를 저희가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이고, 운동 프로그램을 늘려서 단양군 어르신들이 오래오래 건강하고 즐겁게 지내실 수 있는 단양을 만들어 가는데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단양군은 어르신들의 건강한 일상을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운영하고 있다고 하니 앞으로도 지금처럼 오래오래 활기차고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건강관리 방법은 사실 거창한 운동보다 또 일상에서 꾸준히 지키고 실천하는 습관이라고 하잖아요. 또 요즘 날씨도 많이 추워졌으니까요. 따뜻하게 입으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사람과 현장, 오늘은 단양군에서 진행한 제삼 회 건강한 어르신 선정패 수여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손민서 리포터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세상 보는 눈을 열어드립니다. 함께하는 이웃을 보여드립니다. KBS 충주라디오 계명산의 아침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똑똑한 소비자가 되는 시간 소비지능 업입니다. 한국소비자원 서울강원지원 자동차팀 김수정 팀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온라인 숙박 플랫폼에 대한 소비자 분쟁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온라인 숙박 플랫폼이 성장하면서 관련된 소비자 피해도 함께 늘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네, 온라인 숙박 플랫폼을 통한 숙박 이용계약 분쟁이 급증하고 있어서 소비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소비자원에 접수된 숙박 관련 피해구제 신청은 매년 증가하고 있고, 이 중 주요 일곱 개 숙박 플랫폼 관련 사건 비중이 육십이 점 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해당 기간 주요 일곱 개 플랫폼 관련 피해구제 신청 건수는 삼천팔백팔십일 건인데요.
네.
올해 들어서는 작년 상반기 대비해도 사십사 퍼센트가 급증했습니다.
주요 플랫폼 중에서는 아고다 관련 건수가 삼십칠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고, 이어서 여기어때, 놀유니버스, 네이버, 에어비앤비, 트립닷컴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이들 사건의 합의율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크게 하락해서 대상기간 전체 평균 합의율은 오십구 점 오 퍼센트입니다. 플랫폼별로는 에어비앤비 합의율이 구십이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고 네이버가 삼십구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낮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어떤 피해가 발생이 됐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숙박 관련 분쟁의 절반 정도가 소비자의 계약 해제로 인한 위약금 분쟁이라고요.
네, 이십사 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접수된 주요 숙박 플랫폼 관련 피해구제 신청 사건을 사유별로 분석해봤습니다.
네.
그랬더니 계약 해제로 인한 위약금 분쟁이 사십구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어서는 사업자 측의 계약 불이행이나 불완전 이행 관련한 분쟁이 이십육 점 삼 퍼센트, 정보 제공 미흡으로 인한 분쟁이 칠 점 팔 퍼센트, 천재지변이나 결항으로 인한 피해가 오 점 사 퍼센트, 삼 퍼센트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기간 이백 건을 초과해서 사건이 신청된 상위 세 개 플랫폼의 또 신청 사유별 비중을 봤는데요. 역시 계약 해제 시 위약금 분쟁이 가장 많지만 이 외에는 플랫폼별로 아고다의 경우에는 정보 제공 미흡이 십일 점 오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높았고, 여기어때와 놀유니버스는 계약 불이행 또는 불완전 이행 비중이 각각 삼십일 점 팔, 삼십구 점 사 퍼센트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네. 네, 저희가 구체적인 사례를 조금 더 들어보면서 피해 유형 더 살펴볼게요.
네, 우선 가장 많은 유형인 계약 해제 시 위약금 분쟁입니다. 소비자 A씨는 숙박 플랫폼에서 약 두 달 뒤에 이용할 호텔을 예약하고 칠십만 원 정도로 숙박비 결제까지 마쳤는데요. 이후에 일정을 착각해서 잘못 예약한 사실을 깨닫고 같은 날 예약 취소를 요청했지만 플랫폼과 호텔은 이거는 환불 불가 조건으로 판매한 상품이었다라고 하면서 환급을 거절한 사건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천재지변 관련 분쟁입니다. 소비자 B씨는 겨울에 숙박 플랫폼을 통해서 펜션을 예약하고 숙박비까지 결제했습니다. 그런데 사용 예정 당일에 펜션이 있는 지역에 대설특보가 발령돼서 이용을 하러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약 취소와 대금 환급을 요구했지만 사업자가 거절한 사건이 있습니다.
예, 취소 사유가 이건 나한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천재지변에도 예약 취소를 할 수 없다는 사업자의 거절이 소비자의 입장에선 이해가 안 될 것 같은데 숙박 플랫폼을 이용하기 전에 어떤 점들 주의해야 되는지 좀 자세히 알려주시죠.
네, 계약을 하실 때는 먼저 환불 조항과 계약 내용을 꼼꼼히 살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숙박 상품이니만큼 계약을 언제 취소하는지에 따라서 위약금을 다르게 정하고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점을 살피셔야 하고요. 특히 같은 숙소의 같은 일정이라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보통 가장 저렴한 상품은 어떤 시점 또는 어떤 이유로도 환불 불가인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니까 내가 일정을 바꿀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지를 생각해서 신중하게 계약을 하셔야 하고, 그리고 플랫폼 이용할 때 종종 발생하는 피해 유형 중 하나로 저희가 화면 상단에 입력하는 일정, 인원 등에 대한 검색 조건과 하단에 표출되는 실제 검색 결과가 다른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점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하고, 그리고 해외 플랫폼인 경우는 계약 내용이 주로 회원가입 시 기재한 이메일로 또는 예약 시 기재한 이메일로 오는데, 소비자들께서 급한 마음에 메일 주소를 타이핑을 한 글자라도 틀리게 하시면 이 중요한 계약서를 못 받게 되십니다. 그러니까 메일 주소를 내가 착오 없이 잘 기재했는지 또 한번 차분하게 확인해 주셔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국소비자원 서울강원지원 자동차팀 김수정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 계명산의 아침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십칠 분까지 청취하실 수 있고요. KBS 충주 유튜브 채널에서도 실시간으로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방송 내용 관련 댓글도 참여 가능합니다. 계명산의 아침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